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지티비입니다. 잠시만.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제가 유료로 구매한 게임이었죠. Pirates Outlaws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알려드릴 사실은 제가 히어로 퀘스트 두 개를 깼습니다. 이거 보시면 포스 포스 퀘스트인 멋진 해결, 소드마스터 퀘스트인 가족을 클리어했어요. 이건 보상이 뭐냐고요? 일단 얘부터 알아봅시다. 포스는 바로 이 즉각적 명령이죠. 다단히트 공격입니다. 코스트는 이 코스트가 소모되며 랜덤 적들에게 사의 데미지를 삼 회 다하는 다단히트 공격입니다. 만약 명령 하나를 적용했을 경우 랜덤 적들에게 데미지 사를 다섯 번 지합니다. 근데 즉각 근데 명령 하나의 능력이 뭐죠? 이걸 사용한 후에 원거리 카드가 무조건 크리티컬을 확정적으로 일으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업그레이드 했고 원거리 공격 카드 두 장에 무조건 크리티컬 히트를 다합니다. 업그레이드한 즉각적 명령 기준으로 십이 곱하기 오, 즉 육십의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총합 사기죠? 그래서 제가 이거 얻습니다. 이거 유물도 있는데 참고로 이 벨트, 깃털, 황금의 신자, 행운의 클로버, 유리눈알은 진짜 좋습니다. 일단 벨트는 최대 탄약이 일 상승합니다. 그리고 깃털은 시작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황금의 신자 전투 오 코인을 이십 퍼센트 더 얻어줍니다. 이거 두 개가 진짜 좋거든요. 이 행운의 클로버는 부활 수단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것도 있는데 이게 진짜 좋아요. 탐험가에게 이게 공격 데미지를 무조건 플러스 이 해주는 거거든요. 디버프 없이 이런 거 진짜 탐험가만 쓸 수 있어요. 이거 짐승인간 목걸이, 이건 이거 본대거하고 피스토의 상위 호환입니다. 이거 이거는 취함대에 따질 때 매우 좋은 건데요. 포도입니다. 취함수에 따라 공격 데미지가 증가한다는 거죠. 이 악마 계약의 경우에는 이 악마 계약을 얻은 후에 보스를 물리쳤을 경우 이 엑스트라 골드 얻습니다. 그리고 이거 성전은 요 퀘스트 중에 이거 악담 클리어한 다음에 각성 클리어하면 된다고 하던데요. 근데 저는 악담을 해볼 생각이 없어가지고 참고로 이 성전은 수리 가능 유물로 네터 조직 탄약이 완전히 사용되지 않고 일을 누르는데 한 번에 스물다섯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다 사용하잖아요. 바로 쓰레기가 됩니다. 바로 저도 하는 책이라고 하는 쓰레기인데요. 판매하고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드마스터 전용인데 최대 에이치피가 이십 퍼센트 감소, 소마 기본 에이치피가 육십이거든요. 만약 체력 오 퍼센트 증가하는 업그레이드를 적용했을 경우에는 육십육, 거기에다 빼기 이십을 하면 사십육이거든요. 대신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패시브 어빌리티의 생명력 훔치, 생명 훔치기가 이십오 퍼센트 대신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준 데미지 오 퍼센트만큼 데미지를 준, 아 죄송해요, 잘못 말했네요. 만약 오용으로 피해를 줬을 경우 체력이 이 혹은 삼 그리고 오 회복한다는 얘기입니다. 맞나? 아, 아니다. 그냥 킥으로 설명할게요. 킥이 데미지가 팔이잖아요. 업그레이드 안 했을 기준으로. 그때 이 유형을 얻고 킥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킥을 날릴 경우 에이치피가 사 회복됩니다. 이거, 이거 해마는 원거리로, 원거리를 주로 사용할 포수에게 괜찮습니다. 헤로 기반 분노덱을 짤 때 좋고요. 예, 근데 부상등을 제가 말씀드린데 부상등의 효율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 촉수는 저조 선장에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의사 캐릭터에게 좋고요. 이거는 역시나 여러분들 짐작하셨다시피 포수에게 잘 어울립니다. 아, 그리고 이거 치명타요 십오 퍼센트 생명 홍직 효과가 발동되는 건데 이거는 결정타라고 해야 되는데 치명타 잘못 번역이 되어 있어요. 이건 진짜 좋습니다. 치명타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증폭됩니다. <laughs> 진짜 좋네요. 의외로 다양하게 있는데 이건 좀 별로입니다. 각전의 첫 번째 공격 무조건 크리티컬 히트가 되는 대신 공격 데미지 마이너스 일. 별로네요. 그리고 이건 히트로 들었는데 크리티컬 히트에 이십오 퍼센트 생명 훔치기가 적용되는 겁니다. 제가 한번 알아봤어요. 이거 보죠. 이거 벨트 없으면 절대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아니면 벨트처럼 탄약을 따로 추가해주는 유물 없어 절대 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거 최대 체력 마이너스 일. 어, 이거 보상 포, 보증인데요. 티엔 전마다 판매 가격이 상승하며 최고 삼십 명까지 죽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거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이 폭탄의 경우에 폭주한 구멍고기는 여기 상점에 보시면 이거 폭발을 이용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싱 글러브와 브릴리언스 요크는 여기에서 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격은 불타는 족 유물 두 개, 유물만 보고 채용하는 겁니다. 이거 세 개 다 쓰레기예요. 밸런스가 안 맞아. 효율에 비해 페널티가 너무 큽니다. 에이치피 오 잃는 대신 다음 턴에서 공격 데미지 플러스 오. 이번 선정과 공격 데미지 플러스 오 대신 턴 종료 시 에이치피 이십을 잃음. 데미지 십오를 더하고 이번 여정에서 이 카드 데미지 플러스 일 대신 최대 에이치피 마이너스 일. 이거 보면 얼마나 밸런스가 엉망진창인지 알 수 있다. 이거 가격, 이거는 이 카드 보고 사는 게 아니야. 이 유물 보고 사는 겁니다. 에, 이거는 불타는 조각이야. 최대 탄약을 늘려주는데 최대 패 크기가 네 개가 됩니다. 원래 다섯 개인데 네 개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좀 그래요. 왕관 없으면 쓰시지 않는 건 추천드립니다. 이거 이 불타는 반지는 적, 모든 공, 적들의 공격 데미지 플러스 일 대신 나는 적들, 적들의 상, 적들, 모든 적들의 공격력을 상승하는 거에 곱하기, 아, 저거 잠깐만요. 데미지 플러스 이를 해주는 대신 다른 적들의 공격 데미지도 일씩 상승합니다. 이건 난 괜찮아요. 다음은 요겁니다. 이거는 취함덱 전용, 이거는 취함덱을 짤 때 무조건 구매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게 취향 상태의 경우 치명타를 당할 경우 크리티컬 히트 말하는 거예요. 일, 이로 합니다. 그래서 진짜 좋아요. 만약 취함 들고 가실 경우에는, 만약 취함소나 소드마스터 가실 거라면 작살, 크레이프, 크레이프, 크래프트 브루, 이거 허니 에일, 이 세 개 최대한 빨리 구하셔야 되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취함덱 포스를 하신단다, 방출, 크래프트 브루, 허니 에일 무조건 챙기셔야 됩니다. 물론 방출은 이거 취함덱의 경우 다단 히트가 되기 때문에 취함덱은 가져온 데도 상관없고, 호석이 어차피 취함덱으로 가지 않을 경우에는 더블샷이 이거 대신할 수 있으니까 굳이 가져가지 않으셔도 돼요. 현재 제가 사용한 패키지는 이거 네 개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비질란테 얻으면 이거 키트하고 숙제 불꽃노예 이거 두 개 구매해야 돼요. 근데 이거 하려면 먼저 선행 퀘스트가 필요합니다. 좋은 교훈이요. 이 키트의 컨셉은 바로 죽음의 메아리입니다. 죽음의 메아리는 그 한마디로 적이 사망했을 때 특별한 효과를 내는 겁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멀티샷 십육 데미지거든요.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거 불꽃놀이 폭주, 이거 비질란테에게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이 랜턴은 소마에게 진짜 좋아요. 적이 빛나야 할 때마다 내 다음 타겟이 내 데미지 플러스 일. 진짜 좋죠. 아, 일단 설명 여기까지 하고 바로 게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이름난 해적이라고 하는, 여기 보이시지만 정체불명의 노예라고 하는 노예라는 보스하고 이 케이크 다리가 나무로, 한쪽 다리가 그 나무로 있는 해적하고 붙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 캐릭터의 이름은 비질란테로 여기 보시면 얘입니다. 이 캐릭터는 퀘스트 이름난 해적은 먼저 클리어해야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요. 이 캐릭터의 경우 공격할 때마다 오십 퍼센트 확률로 치명타 크리티컬 히트가 되고 일 행운 얻으며 오십 퍼센트 확률 자신이 가하는 데미지의 반을 본인이 받고 일 불운을 받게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캐릭터의 운빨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일단 이 캐릭터는 기본 카드죠. 탈리스만을 먼저 지워야 되고, 그 다음에 새총, 그 다음에 나무키를 지우고 다단 히트 카드를 골라야 되는데, 되도록이면 딜량이 적되 많이 타격하는 그런 카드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럭키 탄약인데 칠십오 퍼센트 확률 일을 이루다가 행운 일을 얻는 대신 업그레이드 하지 않을 경우 불운 일을 얻, 얻고 탄약을 얻지 못합니다. 대신 이 캐릭터는 불운을 모아, 불운이 오 이상일 때 영웅적 상태가 되는데, 영웅적 상태의 경우 이 새총, 나무키, 탈리스만이 최대치 구로 고정이 되며 모든 공격에 치명타를 입히고 행운 스택이 쌓입니다. 진짜 개꿀이죠.
이 캐릭터 얻으려고 지금 요 해적들만 계속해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죠. 일단 추소를 가져갈게요. 이거 동선이 잘 생각해봐야겠어요. 음, 좋습니다. 일단은 여기 가죠. 좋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별로네요. 한마디 이뤄야죠. 역시 별로. 음, 소화. 한 턴 동안 적의 공격 데미지를 이만큼 줄입니다. 이거 괜찮거든요. 가져갑시다. 업그레이드하면 모든 적이 한 턴 동안 데미지가 줄어들거든요. 펀치 날리고 영영하죠. 이 성가신 놈을 없애줍니다. 얘가 방금 전에 해치운 놈이 약화에 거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되게 성가시거든요. 그래서 처리 완료. 약화 내성을 가져가 줍니다. 또 업그레이드 할까 생각했지만 이 럼중아 판매가가 무려 천백오십 코인이라서 가져가고요. 폭딜기 비밀 병기를 가져가겠습니다. 폭딜 넣어주고요. 펀치 날리고 샷 날려줍니다. 자, 이 캐릭터가 공격을 하려고 하죠. 이십오 데미지 상당히 셉니다. 근데 문제가 없어요. 이 표지석 한번 날리면 끝나거든요. 끝. 흠, 스프레이 이거 괜찮아요. 가져갑시다. 판매에서 럼을 팔아주고 펀치 일단 제거해줍니다. 어, 하나 더 나오네. 그럼 개꿀이지. 다시 동선을 음. 음. 자, 일단은 방패, 샷, 방패. 그리고 쓱. 에, 얘 빨리 해치워야겠네요. 근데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에겐 이게 있기 때문이죠. 복귀! 쏩니다.
좋습니다. 어차피 취함 들고 갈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reroll 해줍니다. 음, reroll, reroll. 오, 좋은 게 나오네요. 일 대 사격 가져가줍니다. 얘 다단 히트기가 좋아요. 왜냐하면 보면 아실 겁니다. 치면서가 한 카드당 한 번이거든요. 음, 이거 가져가줍니다. 왜 가져가냐고요? 만약 상태 이상을 일으키는 보스가 나올 경우에 대비해서죠. 명령하다 방패 쓰고요. 얘 먼저 처리해주겠습니다. 폭딜 데미지 영. 명령하다 미리 해놓고 데미지 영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데미지를 더 받게 되죠. 그리고 폭딜! 이거 한 방 쏴줍니다. 음, 한 번 reroll하고 reroll. 오, 탐지샷이 나왔네요. 좋은 거죠. 이거 세 가지 중 하나였는데 합류하게 하면 최대 체력이 증가하고 보내준 다음에 랜덤 유물을 얻습니다. 그냥 보내주죠. 오, 좋은 게 나왔어요. 어떤 캐릭터든 재밌게 잘 쓸 수 있는 거. 일단은 럼 판매하고, 이거 표준사에 쓸 데가 없어서 두 개 다 지워줍니다. 어차피 골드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체력 한번 회복. 자, 이 붉은 곰은 특이하게도 얘 공격하면 아예 방패를 없애버립니다. 어떻게 없애냐고요? 지금 얘 체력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얘 체력 없앤 다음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하고 요거 없애고, 그러면 영만 두 번, 한 발, 두 발, 그리고 스프레이. 자, 이놈이 이거 버프를 먹이, 디버프를 먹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는 소리! 이거 해주고 한 방 먹여줍니다. 근데 데미지가 상승하죠? 근데 별 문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폭딜을 넣어줄 거거든요.
갈가야, 넌 이미 죽어있다. 폭발. 자, oh my god. 사기인 게 두 개가 나왔네요. 부스터샷이냐, 생명 훔치기 해주는 고치냐. 아, 이거 좀 고민되네요. 이게 부스터샷이 데미지가 약한데 이거 한번 보세요. 어디 보자, 부스터샷이. 아, 여기 있다. 이게 데미지 오열 당하고 이번 전투 동안 부스터가 붙은 카드의 데미지 무조건 증가시킵니다. 예? 그게 뭔 소리냐고요? 이게 있습니다. 부스터 스트라이크. 총검 돌격의 상위 호환이죠. 총검 돌격은 이 카드, 그러니까 총검 돌격 하나, 한, 하나만, 그러니까 따로따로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근데 부스터 스트라이크는 부스터 시리즈라면 데미지가 무조건 증가하죠. 한마디로 부스터 스트라이크는 총검 돌격의 상위 호환이죠. 그리고 이게 이 부스터 시리즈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날수록 좀 더 강해집니다. 아이고, 고르기가 힘든데요. 그래도 생존자를 가지기 위해서는 일단 고추를 가져갈게요. 일단 고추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 음, 폭대기 일단 써주고, 고치 위에 해주고, 내성. 그리고 안 하네. 그냥 방패 하나 써줍니다. 이, 자, 이제 방패 하나 더 써줘요. <gasps> 이제 나왔습니다. 빵빵빵빵빵빵. 이렇게 춘지까지 체력을 회복해줬죠. 어, 한번 바꿔줍니다. 음, 황금의 신적이 좋겠네요. 얘가 그 만약 어, 여기에서 유료 구매가 가능한, 일단 얘 성가시니까 폭딜을 없애주고요. 아, 맞다. 제독을 가져가셨을 경우에는 제 황금, 제가 가지고 있는 황금의 시장이 코어템입니다. 예. Yeah. 어, 가져갈 게 없네요. 그냥 돈가방이라도 가져가면 됩니다. 자, 이제 일단 고치 일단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없앨 게 없네요. 이럴 줄 알 수... 아, 하나 있지. 이거 없애줍니다. 어차피 소만 빼고는 별 쓸데없어요. 아! 아! 아, 드디어 없앴네요. 이거 아무래도 두 번째가 네, 두 번째 보스의 쉬운 놈, 쉬운 보스입니다. 일단 얘 둘 다 얘가 상태 이상을 입히는 보스기 때문에 적이기 때문에 폭딜로 체력을 많이 깎아준다. 얜 저주를 줘요. 만약 저주 선장을 이 캐릭터를 상대한다? 그럼 오히려 아싸 공짜 저주! 이겁니다. 나중에 저주 선장을 사서 한번 플레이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는 우와! 네, 얘 전용 사기 카드 나왔고요. 일단 얘한테 폭딜을 먹이겠습니다. 폭딜! 저주 하나 해줬죠. 고치 하나 해주고 혹시 모르니까 평온함 대포 발사 준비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일단 뒤를 왕창 줄입시다. 아우. 하지만 너희들은 모르고 있다. 나한테 즉각적 변경이 있다는 사실. 가다 파이어! 마무리다. 폭딜! 아! 아! 아, 이, 이거 귀중한 지도만 없었으면 되는 건데. 아, 아깝지만 폭발 실수 가져가도록 하죠. 저쪽으로 갈게요. 업그레이드 먼저 하고 가게요. 일단 혹시 뭐 얘가 그, 그거 쓸 거니까 해주고요. 고치 해주고 기다려줍니다. 자, 일단 명령하다 도까지 존버를 탈 거예요.
좋습니다. 요거 한방 먹이고 폭딜! 자, 이거 살펴봅니다. 탐색샷에 또 한 번 가져가죠. 세이비지, 보물. 아, 그냥 건너십시다. 어차피 근접 카드여서. 자, 이제 탄약 하나 업그레이드. 평온함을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이 정도면 됐어요. 영영 하나에 깔아주고 한 발 쏜 후 뱅뱅뱅 소화시키고 쓱쓱 빵. 이러면 영 데미지죠? 그리고 얘는 폭딜로 마무리해줍니다. 폭딜! 얘 어떻게 처리할 거냐고요? 일단 요거 평온함 내성 미리 적용해줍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일단 명령 하달과 함께 일단 데미지 자 고치해놓고 폭딜! 순식간에 체력 회복. 에, 이거 가져갑시다. 그나마 쓸만한 게 요거뿐이니까. 자, 다음 모습 엄청 쉽습니다. 얘 방, 방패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얘가 장갑에 비례해서 공격력이 증가하는데 장갑이 없잖아요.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단 혹시 보니까 고치 미리 해놓고 아야. 좋아, 그것도 이거지. 이거나 먹어라! 자, 방패 썼죠? 즉각적 명령을 뒤를 넣어주고 폭탄 한방 먹여줍니다. 그럼 영 데미지죠? 한번 존버 탑니다. 방패했어요. 근데 요걸 줄이고 이거 공격. 아, 일단 데미지 좀 입었어요. 방패 두 개를 미리 깔아주고 일단 요걸 어느 정도 데미지를 받아줄 거예요. 이걸 즉각적 명령으로 폭딜을 넣어준 후 폭발다! 이거요, 폭딜을 넣어줍니다. 그럼 영 데미지죠? 요거 한 방 먹여주고 에... 아, 하지만 괜찮아요. 한번 아우, 이런. 제가 졌네요. 하, 이거 상당히 어렵네요. 아, 일단 좀 더 실력을 기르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자 이거 몇 판 했는데 아직도 못 이겼어요. 물론 동생들이 이거 무기의 달인, 즉 소바에 깨주긴 했지만 이 해골 선물, 해골섬 맵으로 전속 전진과 함께 하, 이거 덱 좀 최대한 잘 잡아야겠어요. 그럼 여러분은 지금까지 재지티비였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다음번에도 더 재미, 또 다른 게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승민이가 제 방송 얼굴 보이기 싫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에 절 때렸거든요. 몇십 분 전에. 아무래도 승민은 한동안 출연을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까지 재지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여러분들 빠이요.